얼굴 옆폭이 좁아져서 광대가 모아지게 하고 두통이 사라지게 하는 견갑 거근의 긴장을 간단하게 푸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견갑 거근이 어딘지는 아시죠? 여기 승모근 속에 있는 깊이 있는 근육, 딱 손으로 만졌을 때 제 손이 가려진 부분하고 이렇게 경추로 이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제 손이 닿는 부분, 거기만 잘 풀어주면은 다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는 여기를 잡고 하나는 여기를 잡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갖다 대고 얘를 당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그시 있어요. 막 이걸 요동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체중을 팔에 무게를 실어서 그냥 지그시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긴장이 심한 분들은 뒷골이 막 당기고 합니다. 이렇게 또 옮겨가서 누르고, 뼈가 아닌 데만 다 누르시면 돼요. 지그시 이렇게 쭉 누르시고 한 십 초씩 누르시면서 옮겨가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옮겨서 하나, 둘, 여기를 잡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착지를 하고 여기를 잡아서 당깁니다. 요렇게 잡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들 하기 전에 얼굴 보고 시작하세요. 얼굴 옆선이 어떻게 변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깊이 있게 아주 잘 풀어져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어깨가 넓은 분들은 이렇게 앞으로 당겨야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니까 제가 얼굴 옆선이 좁아졌잖아요. 그죠? 폭이 이쪽보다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보세요. 제 얼굴이 뭔가 더 이렇게 폭이 좁아졌죠. 이렇게 하면은 그동안에 스트레칭으로 안 됐던 거, 승모근 풀기로 안 됐던 거, 예, 깊이 있는 견갑거근이 풀어져서 얼굴 폭도 좁아지고 어, 뒷목도 길어지고 두통도 사라집니다. 중요한 거는 더 단단한 쪽, 긴장된 쪽을 더 많이 풀어줘야 또 대칭이 맞습니다.